어머, 어머, 어머. 우리 어디 감? 빵 먹으러.
자, 설명해봐.
일단 니는 약간 한 가지에서 좀 분파가 있는 느낌.
응.
<laughs> 어, 일단은 근본.
어.
강민희상. 강민희가 어떻게 생겼냐? 약간 턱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눈썹이 진짜 진함. 눈썹이 진짜 진하고 이렇게 올라간 눈썹.
근데 남자들 대부분 진하지 않아?
아니 근데 진한데 너가 얘기하는 그런 두꺼운 눈썹은 이렇게 앵그리버드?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그렇게 돼 있는 눈썹. 그리고 쌍꺼풀이 있다. 그리고 뭔가 이목구비가 모여있다? 그런 느낌이 있어.
어.
왜냐면 마진시향도 그렇고 그 걔 누구냐?
김규빈.
김규빈도 그렇고 그리고 뭔가 중앙형으로 모여있어. 그리고 약간 쇼컷이 잘 어울리고.
쇼타가 잘 어울린다.
쇼컷이 잘 어울린다고. 어좁이다.
아, 뭔 소리야. <laughs>
맞잖아.
야, 어좁은 아니지.
어좁 맞아.
아니, 걔만 어좁일 뿐이야.
아니야.
아니야.
강민희도 어좁이야.
야, 강민이 어깨 개 넓어.
뭔 소리야. 야, 멜- 약간 말라서 그런가?
아, 진짜. 아, 뭐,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또 말해봐.
뭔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음. 아무튼 일단 강민희에서 파생돼.
그때 내가 멀미약을 먹어서 참아볼게. 피크민 키링 있는 곳. 귀여워.
우와. 우와, 이거 뭐지? 성, 향수? 대박. 응. 귀여워. 민아, 잠깐 와봐. 린, 성경. 어. 사장님이 서비스로 근데 머리통 열리는 거 맞아? 이거 그 에어팟 케이스. 열 때마다 아, 맞네. 이게 붙어있지가 않구나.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봐봐, 아이스크림이 통에 들어있잖아.
나랑 사귀는 거야. 나 갑자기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니 네 여자친구 있다며 했더니
야, 근데 너무 귀엽다.
그 동생이 언니
푸딩의 효능. 짜라라라따. 귀여워. 어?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게 여기 파네? 어, 미친.
어, 미친 거 아니야? 헐, 대박. 이걸 이거 파나? 십오만 원?
이게 뭔데?
프리즘 스톤. 아니, 실화야? 미쳤다.
야, 이건 뭔 장면이야?
헐, 대박 예뻐. 야, 이것 봐. 야, 눈이 개못생겼어. 헐랭. 어, 백몽이 있다. 귀여워. 아니, 여기 미쳤네. 뭐임? 어, 인정. 이거 파나?
귀여워. 피규어도 있어. 가은이한테 사달라 해야
네.
가은아, 이거 사줘. 응?
아, 에스엔에스에서 못생겼다.
꺼져 있네요.
플래시 키라.
그렇구만. 그런. 야, 스티커 개 많아.
줄이 없습니다. 계속 들어가 주셔도 돼요.
예. 예. 어, 계좌 이체할게요. 아, 걔 이름 바꿨구나. 이야. 이야. 크림 파스타.
아니, 내가 아까 전에 쿠쿠를 가, 쿠쿠로 올라갔거든.
응. 이게 끝인가? 불이 꺼졌어. 너무 포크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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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찢어짐.
근데 이 초록색 소스는 뭐지? 먹어봐. 네가 네가 먹어봐. 뭐임? 몰라. <laughs> 못 만나는데. 안 잘려. 뭐지 이게? 파 당근? 파? 앙근? 앙근? 모르겠어. 먹어봐. 이건 뭐지? 빵 같은 브로콜리 맛있겠다. 파. 와. 오. 응, 먹어. 굉장히 먹겠습니다. 마늘. 음. 그건 뭔 맛이야? 맛있는 맛. 뭔데? 기억 안 나는데. 뭐야? 소금 같은 거? 아, 근데 한약 같다. 아, 아.
샤. <laughs> 충남대. Ready for your 앙팡맨. 땡치.
남편은 다른 방에서 자고.
와.
근데 네 명 다 일을 안 하는 거죠 지금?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개 많아.
이거 저기 영화 얘기 안 했는데 본인이 얘기하셨기 때문에.
에?
네, 네.
야!
어차피 저거.
음, 음, 잠꼬대하시네. 어머나, 잠꼬대네.
음. 와, 생크림이.
엄청나요.
음.
상상하는 말이 눈 뜨면 보는 게 뭐 눈.
이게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낙지를 이게 뭐 이게 왜 이렇게 조사놨어 그래.
자, 제가 한번 꼽아볼게요. 제 생일 케이크를. 와. 야, 이것 봐. 보임?
뭐야?
<laughs>
레알 개정성. 어? <laughs> 어, 징그러워. 아, 근데 생각보다 예쁨.
약간 케이크가 좆됐긴 했는데.
야, 케이크 다 섞인 거 봐.
케이크 왜 저래?
원래 오면서 다 섞인.
아니, 원래 디자인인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원래 케이크가 섞이는 디자인이긴
아, 뭐야 이거. 이거 밝기가 왜 이래. 와, 너무 감동적이다 존나. 아니 강원아, 너무 감동적이야 어떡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를?
짬.
야, 아니, 야, 우리 다 둘 다 같이 어떻게 놨냐 저거?
그니까.
<laughs> 좆됐다. 야, 가온이 여기 놔둬봐봐. 몇 시지? 자, 오십팔 분이고요.
나 꼈어.
오케이, 오케이. 예.
야, 잘, 좋은데?
야, 개 이뻐. 야, 우리, 야, 미친.
그니까. 이뻐, 이뻐, 이뻐.
개 이뻐.
오,
대박, 대박.
우와.
니네 뭐 하고 있어?
보임? 우리 시간 삼십 초.
어? 삼십 초 남았다.
어떻게 보... 오케이, 오케이. 자, 내가 너 생일 축하송을. 어, 오십육 초. 야, 빨리, 빨리, 빨리. 오십구 초.
에, 빨리, 빨리 틀어봐.
됐다. 십육 일. 자, 노래 불러, 가원아.
어, 이걸 봐.
오케이, 오케이. 너도 같이 불러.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이라. 빨리 불러.
사랑하는 내 김신은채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신채.
자, 소원을 빌게요.
소원을 말해봐.
싫어.
됐다. 감사합니다.
와우.
나도 불어.
어.
에잇, 세븐, 식스.
싫어. 좀만 올라와 주면 안 돼? 어, <laughs> 좋아.
아, 잠깐 배가 너무 아픈 잠시만. 아, 아 개웃겨 어떡해.
내 생일
우리 사쿠야 손가락은 존나 소중하니까.
손가락 왜 닦아주냐?
아니 생크림 묻었어. 약간 무릎만 세워볼까? 스탑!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지? 어, 됐음. 어? 잠시만. 야 근데 너무 <laughs> 나랑 친구를 해서. <laughs> 김치 해주세요 사쿠야님. 야 근데 진짜 너무 소두세요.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보여줘. 캡처할래.
<laughs> 야 진짜, 야 진짜 같아!
진. 야, 진짜 진짜 같아, 이거.
야, 야, 야 지금 레알 개진짜 같은.
안녕.
이거 진짜 같아.
<laughs> 씨발 어떡해.
은서야.
음. 야 아니 진짜 개웃긴데. 끼어났어.
인정.
인정.
너
어머나.
이거 그냥 내 처형식 아님?
전쟁 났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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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 남편이 이런 얘기를 해주길 기다리는 거지 이렇게 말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돼. 그리고 그건 남편의 혀.
근데 다 똑같은 빵같이 보이네.
만 천?
어, 어.
나 삼만 천.
오.
가셔서 앞쪽에 위치한 일 호층부터 팔 호층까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